네, 수고해요. 미안해. 자, 제이십 회 디에스엘 자율리그 결선, 결선 드디어 이제 마지막 결승전입니다. 치열했죠? <laughs> 아, 치열했습니다. 지금 여기 아까 연장전 치르고 왔던 보통이고요. 어, 루트는 비교적 여기 여기 저가 뭐냐? 네, 남색이 보통, 하얀색이 루트인데, 아, 이거 수비 너무 아, 너무 무리했어요. 네, 김한이, 네, 김한이 넣어줍니다. 자, 이 승부의 관점은 보통이 세 경기째입니다. 많이 지쳤을 거예요. 다 반면 루트는 아까 아, 이, 이런 실수를 하나요? 루트는 이제 이게 두 경기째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체력적 소모가 약하겠죠. 그래서 유리한 거는 네, 루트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보통의 정신력이 얼마나 좋냐. 그리고 이 김동훈이랑 확실한 에이스를 가졌다는 게 장점이고요. 루트도 사실 석공준이 제이스에서 뛰던 석공준이 이적을 하면서 그 배, 여기 배성록과 이 석, 석, 석공준 두 명이 에이스를 확실하게, 이 석공준이 예전에는 에이스 역할을 해줬는데, 아, 잘 살렸고요. 아, 블락당합니다. 배성준, 아, 파울이고요. 오지석 선수 파울입니다. 아, 오늘 육 강 사 강을 치렀고요. 이제 결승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선수들이 아침부터 육 강전부터 치른 팀들은 아우, 오늘 하루 종일 이 체육관에 있었으니까 얼마나 힘든지 알 거예요, 이제. 아, 김동훈 넣어줍니다. 육 대 영 됩니다. 어, 초반 분위기는 루트가 체력적으로 우세하기 때문에 멤버도 좀 두껍고 그래서 유리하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다, 아, 트래블링입니다. 네, 외야지만 네, 트래블링 맞아요. 잡으면서 왼발 가볍게 밟고 그 다음 속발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 아쉽네요. 루트가 초반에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합니다. 김동훈 던집니다. 아, 안 들어갔고요. 어우. 자, 이영기. 아, 아이고, 이게 턴오버합니다. 너도 맞아졌다. 네, 이영기 선수, 아, 좀 패스미스가 좀 아쉽네요. 이영기 선수 중앙대 자이언츠 출신이고요. 눈 댕글댕글 해가지고, 아, 아, 아버님이 부자시라고 또 이렇게 가끔씩 얘기가 들려가는데 모르겠습니다. 아, 김한이 못 넣었고요. 김한이 노란 잡고요. 파울입니다. 아, 오 번 석공준, 아, 여기 루트 팀 파울 세 개째입니다. 두 개인가요? 네. 아, 좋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루트 파울 너무 많이, 턴오버 너무 많습니다. 김대성 선수, 아, 수비 좋네요. 네. 자, 점수가 육 대 영으로 여기 보통이 앞선 가운데, 자, 루트의 자선타임입니다.
네, 루트 작전 타임인데 지금 루트가 초반 제대로 안 풀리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죠?
네.
촬영에는 저희 동아농구방 운영, 네, 운영위원이, 네. 여기 이슈의 자랑, 이슈의 자랑, 네. 김영훈 군이, 네, 여기 진짜 촬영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루트 쪽이 이제 후반으로 가면 사실 무조건 보통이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무조건 초반에 일단 기선 제압해야 돼요. 아, 김동훈 크로스오버 문제수다. 아, 나옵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대로 오케이.
아, 또 잘합니다, 김동훈. 던지나요? 아, 이런 미친 슛을 던질 수 있는 건 김동훈밖에 없겠죠. 팔 점입니다. 아, 초반부는 완전히 지금 보통이 나갔어요.
됐다, 됐다, 됐다.
석공준 파울입니다. 김석준 선수, 네. 김석준 선수 잠깐 기타드리면 이 선수 이제 농구 유니폼 했을 때는 그렇게 이렇게 멋있다는 인상 못 받았는데, 어, 사복 입으니까 멋지더라고요. 아, 안 들어갑니다. 보통 초반 공격이 완전히 지금 미스 나오는데요. 근데 약간 지금 보통의 김동훈 선수 약간 쩔룩이는 것 같은데. 어, 걸렸다. 아! 네. 선수 교체입니다. 네, 보통, 여기 루트, 네, 문경, 네, 그리고 강상필 들어가네요. 네. 오른 교대지 않나.
사, 사, 이.
배성준! 아, 안 들어갔고요. 야, 김석준 리바운드 잘 잡아줍니다. 아, 김석준 선수 리바운드 잘 잡아줬어요. 작은 선수가 골밑에 들어와서. 참고로 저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작은 선수는 백코트 대비로 준비해야 되는데 저렇게 들어가 버리면 초반 공격 실패했을 때 백코트가 문제가 생기거든요.
육, 오, 사, 사, 이.
김한희, 아, 턴오버입니다. 김한희 턴오버 했고요. 석봉준, 아까 지금 자, 루트도 공격이 막히긴 했는데 아까 그 하라상화가 또 왔던 보통 공격도 갑자기 막힙니다. 아, 돌려요. 네. 배성록? 아! 네, 여기 여기 전 저기 대, 대회 출신이죠. 군대에서 제대해서 왜 제대했는지 몰라 말도 치고인데 그죠? 진짜 사나이였습니다. 근데 제대해서 지금 여기 공모션 준비하고 있고요. 약간 좀 아저씨해요. 아, 배성록.
목소리가 되게 좀 이렇게 컨트리합니다. 자, 김동호 잡았고요. 김동호가 강상필 매치인데 강상필이 받기에는 아, 안 들어갑니다. 파울이고요. 아, 배성준. 이 경기 배씨가 생각보다 별로 없는데 이 경기만 지금 세 선, 배, 배씨가 네, 세 선수가 있네요. 네. 제가 안타까운 게 뭐 파울하고 사과라는 게 무슨 문화인 줄 알고 있는 선수 간혹가다 있는데 그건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투지가 아니죠, 그건. 네. 상당히 좀 강한 파울을 했는데 좀 사과, 사과 안 했던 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선수가 좀 나가준 것 같아요. 저건 투지가 아니라 비매너라고 봐야 됩니다. 상대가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김한희, 아, two shot입니다. 배성우 선수, 네, 파울했고요. 아, 이게 좀처럼 이제 보통도 아까 이제 초, 초반에 몰아치는 게 이제 공격이 약간 제대로 안 되고 있었는데 지금 잘 해줍니다. 김한희 선수 이제 제가 two, two shot 아까 두 번인가 사이드 여기 아 이게 이 선수 아까 트라우마에 빠진 게 아까 그 자유투 라인 밟았다고 두 번이나 노골 처리했거든요. 다리가 지금 제대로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원래 자유투 좋은 선수인데 아 공은 네 김한희 떨어집니다. 아, 네, 제 김배정 선수 어, 저 정말 열심히 합니다. 투, 투지도 잘 해주고 있고요. 김동훈 가고요. 김석중, 배성준 나와줍니다. 십 대 삼이면 어, 많이 점수 많이 벌어지는데요. 실제로 일단 초기 초반 분위기는 일단 보통이 잡았는데 어차피 후반으로 가면 루트가 절대 유리해지니까 빨리 초반에 점수 벌린 만큼 벌려놔야 돼요. 배성록, 석봉준 선출이자 선수 좋습니다. 아, 좋다고 얘기했는데 안 들어가네요. 아, 잡아줍니다. 루트 선수가. 조현재, 강상필, 강상필, 어, 가드시고 템포 너무 좋아요. 아, 이건 뭔가요, 문기영? 네, 어, 몸 제약해서 연구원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근데 너무 빡세다고. 네, 우리나라도 좀 저기 노동 시간을 갖다 줄여야 돼요. 김한희, 아, 달고 떴 아, block합니다, 문기영. 문기영 선수 처음 봤을 때는 리바운드 머신이었어요. 근데 이제 제약회사 들어간 이후부터 네, 엄청 아, 갑니다. 강상필 잡아주고요. 배성록 누가 강상필 따고 따야 되는데요. 아, 강상필. 아, 나르는 돈가스라고 진짜 붙여도, 붙여도 무방할 것 같아, 이 선수.
일 분, 일 분.
제 가드 치고 저렇게 똥똥한 몸매 쉽지 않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아, 똥똥한 몸매가 돋보이는 선수예요. 네, 잠깐 세게 세게. 아, 김동원. 아, 김한희 나와줍니다. 아, 투지 성공합니다.
양상필
하나 하고 공격 하나.
석봉준가 주고요. 석봉준 선수 scorer 타입이 선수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상당히 좀 포인트 포워드 가까운 그런 경향을 보이더라고요. 어, 배성록, 배성록, 배성록. 아, 아쉽네요. 네, 갑니다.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 패스는 아니지 않을까요? 아, 김동훈, 네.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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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네, 왜 저런 패스를 했을까요?
수비, 수비.
<clears throat> 칠 초 남았고요. 파울입니다. 아, 문제는 보통이 아직도 파울의 여유가 있다는 거. 이렇게 되면 루트가 불리한 겁니다. 삼 점 사 초에 원샷은 생각보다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 같으면 여기 네, 석봉준한테 공격 가겠어요. 아이고! 김동훈! 이거 들어가면 아! 들어갑니다, 김동훈. 아, 버저비터 한 방 성공시키네요. 잠깐만, 십이 대 오로, 십오 대 오로 보통의 앞선 가운데 일 쿼터가 종료됩니다.